선생님에게 들은 얘기인데 사람에겐 5개의 씨가 있다는데 말씨 마음씨 맵씨 나머진 까먹었는데 알려주시고 관련된 이야기가 있으면 알려주세요.
안녕하세요. 지식틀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맵시말시 글씨 마음씨 솜씨입니다. 옛날 관리 등용할 때의 조건이었던 신하서판과 부녀자들 덕목이었던 사덕을 합쳐서 일반적인 인간의 덕목으로 만들어낸 말이 아닐까 싶은데요. 이 5가지 씨를 미인의 조건이라고 하는 말도 있고요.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